이승주 확인하는 척 오졌죠?
어, 아이고.
어. <laughs>
안 돼. <laughs>
어? 어?
역전. 역전 완료. 있어?
야, 저거 앞에 다시아 진이냐 뭐냐?
그냥 가라. 그냥 가라.
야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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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이거 뺀박이다. 오른쪽으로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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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터진다, 나 터져, 나 터져.
아, 씨발.
하나 헤드. 둘 헤드.
와, 대박. 쟤는 아직 있어요?
아, 다, 어, 개, 개핀데, 쟤네들.
아, 그러니까.
다 쓰러졌다, 쟤네들. 오케이. 하나.
사망, 하나 사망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씨발! 와, 나 살았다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어, 뒤에, 뒤에.
주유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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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유소.
주유소?
어.
어, 주유소, 주유소, 주유소.
오른쪽, 오른쪽.
어이씨.
맞다.
아, 양각인데, 이거.
오케이, 킬. 끝.
아, 사망이에요?
예.
나이스!
아, 지렸다.
야, 오늘 제라드 잘 된다.
아, 나
야, 근데
저 집 털러 간다.
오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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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여기 삼뚝, 여기 삼뚝, 여기.